습니다. 짐승 두 마리, 두 마리째 짐승이 있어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십 장, 아니 십삼 장 일 절에서, 예, 시간이 없어요. 얼른 합시다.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에는 참, 참람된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가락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가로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뇨 누가 능히 이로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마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더라. 누구든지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사로잡는 자는 사로잡힐 것이요 칼로 죽이는 자는 다 자기도 마땅히 칼에 죽, 죽이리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짐승 두 마, 예, 짐승 예, 두 번째, 그죠? 짐승 두 번째, 짐승 세 마리 중 두 번째 두 마리, 두 마리를 두, 예, 두 마리, 짐승 두 마리를 두 마리째에 이 번을 하겠습니다.
아멘.
짐승이 세 마리가 있어요. 짐승 세 마리가 있는데 그 첫 번째 한 마리는 하늘에서 쫓겨난 옛뱀 용이 짐승 한 마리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짐승이 또 올라옵니다. 두 번째 짐승이 올라와요. 십삼 장 일 절 말씀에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는 참된 이름들이 있더라. 짐승이 이제 또 한 짐승이 나온다는 거예요. 바다에서. 바다에서 한 짐승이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짐승은 이제 그 짐승이 이제 그 머리 하나가 삼 절 보며 삼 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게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오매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이 절 읽어보실게요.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가락 같고 그 입은 자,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호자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바다에서 한 짐승이 올라오는데 두 번째 짐승이 올라오는 거예요. 한 짐승이 올라오는데 그 용이 그 용이 용이 그 용의 권세를 용이 그 자기의 권세를 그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그 짐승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짐승이 다 죽어가는데 삼 절에 머리가 상하여서 다 죽게 되었는데 그 용이 권세를 주은 거예요. 용이 그 두 번째 짐승에게 권세를 주어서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온 땅이 그 짐승을 따른다는 거예요. 두 번째 짐승 나온 것을 따른다는 거예요. 온 땅이, 온 땅이라는 것은 예, 전 세계가 다 그, 예, 온 땅이 짐승에 속해 돼 있는 자들, 자들이 다 그 짐승을 따른다는 거예요. 두 번째 짐승에게. 두, 두 번째 짐승을 따른다는 거예요. 그 용이 자기의 그 권세를, 권세를 그 두 번째 짐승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짐승이 다 죽게 되었으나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다 죽게 되었는데 다시 살아나니까 사람들이 이상히 여기는, 이상히 여겨. 다 죽었는데, 아니 죽었는데 어떻게 살아났나 하고 이상히 여겨 그 짐승을 따랐다는 거예요. 저, 그 짐승을 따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사 절, 이제 사 절에 용이 이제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가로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뇨 누가 능히 이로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용이 그 두 번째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에게 권세를 주고 하, 하는 말이 누가 이, 이 짐승에게 감히 누가 싸우겠 덤벼드냐. 힘이 막강하다. 누가 와서 다 와서 덤벼도 이기, 이길 수 있다. 힘이 막강하다. 힘이 막강하다. 너희들은, 너희들은 이 용을 경배하라. 그러므로 힘이 막강하니 경배하라는 거예요. 용을 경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것이 아니라 짐승을 예배하라는 거예요. 짐승. 말하자면 마귀를 예배하라는 거예요. 마귀를. 마귀를 예배하라 그러는 거예요. 또 오 절 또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이 두 번째 짐승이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권세를 받아서 칠 절 말씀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성도들과 싸워 이긴다는 거예요. 성도들과 싸워 이긴다는 거예요. 이럴 때는 이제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된다는 것은 이제 그때는 이제 교회도 다 패하는 거예요. 교회 예배 못 드려요. 이때 가면. 교회 예배, 교회 없습니다. 예배 못 드려요. 교회에서. 성, 그 짐승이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된다는 거예요. 이기게 된다는 건 그때 가서는 예배도 못 드려요. 근데 성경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찬양하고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이렇게 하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더워요.
이렇게 하지를 못한다. 그래서 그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팔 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더라.
아멘.
창세 이후로, 창세기 이후로, 예? 하나님이 창조한 이후로 생명책의 이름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아니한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더라. 그게 이제 이름이 등, 이름이 생명책에 이름이 등록이 돼 있었어도 지워질 수가 있어요. 믿음이 떨어지거나 다른 배교하거나 배도하거나 예수님을 배반하거나 그러면 이름이 지워져 버립니다. 근데 끝까지 그 이름이 잘 빛나게, 그 이름이 빛나가고 생명책에 이름이 선명하게 지워지지 않고 선명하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름이 생명책에 이름이 선명하게 빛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름이, 이름이 지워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름이, 이름이 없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한다는 거예요. 짐승에게 경배한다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그 이제 다 환난이 끝나고 예수님이 다스릴 천국 왕국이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다 모조리 쓸어서 무저갱 불구덩으로 예, 쳐넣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는 자는 사로잡힐 것이요 칼로 죽이는 자는 자기도 마땅히 칼에 죽으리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인내로 우리는 생명책에 그 이름이, 이름이 늘 빛나도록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직 예수, 오직 말씀으로, 예? 늘 성령의 기도로 방언기도 하셔야 돼요. 방언기도 마지막 때는 기도를 방언기도 하셔야 돼요. 방언기도가 능력입니다. 그 방언기도 할 때 무슨 뜻인지 몰라도 방언기도로 하세요. 막 우리가 밤에 잠 안 오고 막 이렇게 막 나쁜 생각하고 막 그럴 때도 방언기도 하세요. 잠 안 오면 방언기도 하시면 돼요. 기도하시면 돼요.
막 몸이 힘들고 뭐 할 때도 방언 기도하세요. 방언 기도가 몸속에 있는 나쁜 것을 다 없애주고 깨끗해지고 하나님이 임하시는 거예요. 방언 기도하면 천사들이 내려옵니다. 아멘.
아멘.
방언 기도하면 도우시는 성령이 내려옵니다. 성령이 임하여, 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끝까지 생명책의 이름이 정말 선명하게 빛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은혜 받은 말씀 갖고 기도하겠습니다.